잠언 십오 장, 십오 장 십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잠언 십오 장은 여호와 앞에 드러나는 사람의 마음에 대해서 십팔 절까지 이야기를 했고요. 십구 절서부터는 교만한 자와 겸손한 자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미워하는 자와 사랑하는 자 이야기를 하죠. 어, 먼저 십구 절 말씀 보면은 게으른 자와 정직한 자의 길을 대조를 합니다. 어, 저 게으른 자의 길, 정직한 자의 길 이렇게 말을 하죠. 어, 이 길이라는 것은 늘 말씀드리지만 인생길 말하는 거예요. 인생의 길, 인생의 방법, 태도 이런 것들을 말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게으른 자의 반대가 부지런한 자가 아니다 하는 것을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잠언의 특징이죠. 잠언의 특징일 뿐만 아니라 히브리어의 어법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같은 단어를 한 문장에서 안 쓴다. 어, 그래서 그 같은 단어를 써야 할 곳에는 어, 그 비슷한 단어를 쓰거나 반대말을 쓰거나 이제 이렇게 해요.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게으른 자의 반대가 정직한 자인 것을 보면 정직한 자의 반대는 뭐겠어요? 어, 정직한 자의 반대는 부정직한 자죠. 거짓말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는 어, 그런 자이고, 게으른 자의 반대가 정직인데 그러면은 어, 게으름의 반대는 뭐겠어요? 나태함이죠. 어, 그러면 이 게으른 것과 부정직한 것, 정직한 것과 아, 아, 부지런한 것, 나태함이 아니라 부지런한 것, 이게 같은 의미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게으른 자는 부정직하고 거짓에 노출되어 있는 자입니다. 그것이 내 인생을 어, 이렇게 대로로 인도해 줄 것이다. 내 인생을 탄탄대로로 이끌어 줄 것이다 생각을 하니까 부정직하고 거짓된 삶을 사는 겁니다. 어, 그것이 이제 유혹이죠, 유혹. 어, 그러나 어, 그런 길을 따라가는 사람은 결국은 가시울타리 같은 것이다. 정직이 대로다. 이렇게 말을 해요. 정직한 길을 가면은 그것이 느리지만 대로입니다. 우리가 그런 걸 보시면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좁은 시냇물은 빨리 흐릅니다. 예, 큰 강물은 천천히 흐릅니다. 어떻게 해요? 눈에 보기에. 실제로 천천히 흐르는 것이 아니고요. 사람 눈에 보기에 좁은 시냇물은 졸졸졸졸 소리도 요란하고 물이 흘러가는 모습이 보이니까 빨리 흐르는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큰 강물은 흐르는 모습이 눈에 안 잡힙니다. 도도히 흘러가니까 천천히 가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인생도 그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죠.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다. 어, 그래서 이게 자기가 원하는 것을 속히 이룰 것 같지 않은 어떤 착각에 빠져요. 그래서 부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유혹을 받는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이 두 번째 문단입니다. 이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 대비인데요. 이십 절, 이십일 절, 지혜로운 자는 아비의 즐거움, 아비를 즐겁게 한다. 어, 아비를 즐겁게 한다는 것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여긴다. 또 무지한 자는 미련한 것을 즐겨하여도 명철한 자는 그 길을 바르게 한다. 결국 어, 지혜로운 자는 길을 바르게 하는 사람이고 미련한 자는 미련한 것을 즐기는 자인데, 그것이 아비나 어미를 공경하느냐 어, 업신여기느냐 하는 것으로 어, 나타난다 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십이 절을 보면 의논이 없으면 그래요. 이 의논하고 지략, 이 지략이 옛성경에는 모략으로 돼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어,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는 독단적이고 고집스러운 사람, 그런 사람과 경청하는 자의 차이를 이십이 절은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의논이 있다 없다, 지략이 있다 없다는 앞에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아비와 어미하고도 연결이 돼요. 부모의 말을 도무지 안 듣는 사람, 고집대로 자기 마음대로 경청하지 않고 독단적으로 그렇게 사는 사람하고도 연결이 됩니다. 그 경영이 무너지느냐 성립하느냐. 요즘은 이런 어, 이야기를 뭐라고 표현을 하느냐면 뭐 집단지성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혼자 아무리 똑똑해도 여러 사람이 함께 집단지성, 집단적인 어떤 그 토론과 어, 또 추적과 연구와 이런 걸 통해서 끌어내는 결론, 어, 거기서 얻어지는 지혜, 이런 것들이 훨씬 더 파워가 있다. 요즘 현대인들은 이제 그런 용어를 쓰게 됐는데, 이 잠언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그런 듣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화와 토론과 경청의 중요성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그 대상이 부모도 포함을 하고 더 나아가면은 하나님께 듣는 것까지 다 포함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모두가 해당되는 거죠.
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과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은 어, 잠언 안에서는 연결되어 있는 그런 주제예요. 어, 이십삼 절, 이십삼 절은 지금 이제 이십 절로 이십사 절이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를 대조하는 말씀들이다 라고 어, 말씀드렸는데, 이십삼 절은 이제 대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이 대답과 때에 맞는 말, 이게 연결된 개념이죠. 그러니까 어떤 대답을 하느냐 할 때 시적절한 대답을 하는 것, 그것이 아름답고 기쁨을 얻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걸 반대로 말하면 시적절하지 않고 함부로 말하는 것은 아름답지도 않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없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사 절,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길로 말미암음으로 그 아래에 있는 스올을 떠나게 되느니라. 위로 향한 생명의 길, 아래에 있는 스올. 이 스올은 지옥 또는 무덤, 죽음 이런 걸 말하는데, 그러니까 아래에 있는 스올, 이 무덤, 지옥, 죽음과 반대되는 생명의 길이니까 이게 하나님 또는 천국, 하나님 나라 이런 것과 관계가 되는 겁니다. 지혜로운 자는 결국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어, 시적절한 대답도 할 줄 알고 남의 말도 잘 경청할 줄도 알고, 그 남의 말 중에는 하나님 말도 있죠. 그리고 나아가서 부모까지도 공경하는 그런 태도를 갖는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해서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은 한눈에 쏙 들어오게 문맥을 이루지는 않으나 하나하나 생각을 해보면은 연결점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결국 하나님을 공경하는 지혜로운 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에 하나님을, 하나님이 미워하는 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미워하는 자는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거기 이십오 절 교만한 자의 집을 그래요. 이 교만한 자, 집, 집은 이제 재산 같은 거잖아요. 그걸 허시며, 또 이십육 절을 보면 악한 꾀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그러니까 교만한 자, 악한 꾀에서 나오는 말과 계획으로 무엇을 해보려고 하는 자, 그런 자는 무엇을 이룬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허신다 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어, 또 무슨 말을 하느냐면, 이 미워, 하나님이 허무시고 미워하는데 이십칠 절을 보면 자기는 이익을 탐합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이다. 이게 여호와께서 미워하는 자예요. 왜 그러느냐면 하나님은 정의로운 나라, 정의로운 세상을 원하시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을 때로 징계하고 심판하고 그러는 거죠. 그 대신에 다시 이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은 과부를 보호하십니다. 여기서 과부는 문자적인 과부라기보다는 가난한 자를 총칭하는 거죠. 가난한 자의 지게, 지게라는 말은 시골에서 짐지는 지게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 개자가 여이로 돼 있죠. 이게 지계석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계석이 옛날 이스라엘에서는 어, 땅 문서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계석이라는 돌을 뭐 고창 같은 데 보면 고인돌 있는 것처럼 이 고인돌이 옛날에는 무덤용이었다라고만 알려졌는데 지금은 이 고인돌의 그 용도가 이제 연구가 계속돼서 무덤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용도가 있다라고 지금들 어 좀 밝혀지고 있어요. 근데 그런 것처럼 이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큰 돌들을 이렇게 군데군데 놔서 이게 이 사람의 땅 경계인 것을 표현을 표시를 하는데, 여호수아서나 민수기나 이런 데를 보면 율법을 주실 때 어, 뭐 신명기도 그렇고요. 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 같은 데를 보면 땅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근데 그 주인이신 하나님이 그것을 사람들에게 나눠 주셨어요. 그게 가나안 땅이에요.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고 가나안 땅 안에서 지파별로 또 나누어 주시고 지파 안에서는 가족별로 또 다 땅을 나누어 주셨어요. 그래서 그 나눠주신 땅을 우리 가족이 이제 분배를 받았는데 그거를 지계석으로 표시를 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신명기 십구 장에서 어, 한 가지 율법을 확실하게 선포를 하시는데 지계석을 옮기지 말아라 그래요. 이 지계석을 언제 옮길까요? 지계석을 옮기는 것은 또 왜 옮기느냐면 가난한 자가 먹고 살기 힘드니까 땅을 팔아먹거나 아니면 부자나 권력 있는 사람이 힘을 가지고 또는 아, 저 땅이 좋아 보여. 저는 뭐 땅이 어떤 땅이 좋은 땅인지 나쁜 땅인지 저 같은 사람은 땅에 관심이 없으니까 몰라요. 근데 그것이 보인다 하더라고요. 좋은 땅, 쓸모 있는 땅, 사놓으면은 돈이 될 땅 뭐 보인다고 그래요. 저는 뭐 땅은 다 땅인지 아는데. 근데 그런 땅을 권력 있는 사람이나 부자들은 탐낸단 말이죠. 그 예가 성경에 나오죠. 어, 그게 그 누구예요? 그 아합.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그렇게 탐을 해요. 그러니까 부인이, 아니 이 명청한 양반아, 당신이 왕인데 뺏으면 되지 뭐 그렇게 맨날 끙끙 앓느냐 하고는 나봇을 사람 시켜서 죽여버리고 포도원을 빼앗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 아합 집안과 그 이세벨 부인 이세벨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걸 예언을 하시고 결국은 개가 그 시체를 먹을 것, 그 피를 먹을 것을 예언을 하셔서 그대로 됩니다. 근데 바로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난한 자의 재산과 생존권을 보호하기 위하여서 주신 것이 지계석을 옮기지 말아야 할 법이거든요. 하나님은 과부의 지계석을 정한다, 이 말은 그 땅 소유권 이동 금지입니다. 정했다 이 말은 이것 가난한 자의 재산을 함부로 착취하거나 또는 그거를 뺏어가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수단을 통해서 내놓을 수밖에 없도록 압력을 가하거나 하는 모든 행위를 미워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가난한 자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런 하나님인 겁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을 보면 선한 말은 정결하니라. 하나님은 선한 말을 좋아하시고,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미워하는 것과 여호와께서 지키고 좋아하는 것을 지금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십칠 절을 보면 어, 뇌물을 거부하는 사람 이야기를 해요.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살게 되느니라, 이 말은 보호하시겠다 하는 거죠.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을 보면 이것은 오늘날도 우리의 삶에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날은 뭐 지계석 이런 건 없죠. 어, 그러나 지계석을 가난한 자, 연약한 자, 힘없는 자의 재산권을 보호하는 것이라고 확장을 해서 생각을 하면은 오늘날도 그대로 여기에 해당이 돼요. 어, 뇌물 문제는 뭐 시대를 초월해서 어느 세상에서나 똑같은 것이고 선한 말 같은 것은요. 이제 이런 이야기를 이십칠 절까지 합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 이야기를 합니다. 의인의 말과 기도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 언어 문제에 있어서도 의인과 악인은 다르다 하는 거예요. 의인은 대답할 것을 이십삼 절에 때에 맞는 말처럼 여기서도 이십팔 절에 의인은 대답할 것을 아주 신중하게 생각을 해서 한다. 그러니까 함부로 말하지 않는다 하는 거예요. 근데 악인은 악을, 여기서 악이라는 것은 언어와 관계되는 악이죠. 를 쏟아낸다 그래요. 이 표현이 참 재미있죠. 쏟아낸다. 이 쏟아내니까 참지 않는다는 말이기도 하고 신중하지 않고 함부로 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솔한 거죠.
입, 입의 말이 경솔하냐 신중하냐 하는 것은 전부 다 그 사람의 마음과 성품하고 관계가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을 싫어하고 미워하는 것을 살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사는 사람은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지만 그런 세월을 일 년, 십 년, 이십 년 살다 보면 그 언어가 변하는데, 언어가 왜 변하느냐면 사람의 성품과 마음의 자세가 달라지기 때문에 변하는 거죠. 이십구 절을 보면 하나님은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신다 그래요. 그런 의미에서 이십삼 절과 이십팔, 구절을 합해서 우리는 때에 맞는 말을 하는가, 신중하게 생각을 해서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잘 분별해서 하는가. 사실은 어떤 경우에는 내가 말하지 않고 침묵함으로써 하나님께 맡겨야 할 때도 있어요. 그 침묵할 때 그 침묵이 기도가 되어야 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그럴 때가 항상 침묵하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야 할 때가 있다. 그거를 분별하는 것이 지혜이고 의의 길이죠. 삼십 절로 삼십삼 절이 이제 마무리입니다. 삼십 절은 눈이 밝은 것 이야기를 해요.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러분 눈이 밝다 이 말은 마음과 관계가 됩니다. 예수님도 눈은 마음의 등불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것을 보고 밝다는 말은 어떤 것을 보고 분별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오늘 말씀에서 했던 이야기들이 여기서 총 결론 나는 것과 같아요. 그것은 그 마음이 밝고 어, 긍정적이어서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눈이 밝다 하는 것은 마음이 밝다 하는 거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그런 마음에서 좋은 소식도 나오는 거죠. 여기 기별이라는 것은 소식인데 이 소식이 반드시 무슨 정보를 전달하는 것만 말하는 건 아니죠. 사람의 말하는 모든 것이 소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이 밝은 것이 마음의 기쁨이고 마음이 밝은 거고, 마음이 기쁘고 밝은 사람은 말을 할 때도 윤택한 말을 한다. 좋은 기별을 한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저 사람은 말을 해도 항상 누구를 긁는 소리만 하고 그런 사람 있잖아요. 짜증나는 이야기만 하고, 아니면 누군가 흠을 잡거나 항상 욕을 하는 사람이 있고, 또 무슨 말을 해도 어둡고 부정적인 투로만 말을 하는 사람. 그건 왜 그러죠? 그분의 마음이 밝지 않아서 그런 거죠. 그 삶이 그렇게 살아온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심각한 겁니다. 어떤 삶을 살아왔느냐. 신앙인의 인생의 표현이 말이죠, 결국은. 어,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쭉 하면서 생명의 경계를 듣는 자, 듣는 귀, 지혜로운 자 가운데 있느니라. 이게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듣는 것도 함께 지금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기쁘고 밝게 하고 윤택하게 하는 말뿐만 아니라 어, 누군가의 말을 잘 들어야 되는데 어떤 것을 듣느냐 하면 생명의 경계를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의 경계는 단순히 언어가 아니라 이걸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하고도 연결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생명의 경계, 경계라는 말이 훈계 비슷한 거잖아요. 어, 그런데 생명을 주는 훈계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삼십이 절에 이 훈계를 받기 싫어하는 자 이럽니다. 경계와 훈계 같은 이야기입니다. 어, 그걸 싫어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경히 여기는 거다. 그러나 견책을 달게. 그러니까 삼십일 절의 경계, 삼십이 절의 훈계, 그리고 견책 다 같은 이야기를 여러 단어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왜 그걸 견책이라고 그러느냐면 때로는 그 훈계가 나의 잘못을 지적을 하기도 하고 나에게 어떤 징계를 내리게도 하니까 그러는 겁니다. 근데 그런 것을 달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지식을 얻고 여호와를 경외하게 됩니다. 삼십삼 절. 그러나 이거를 싫어하는 사람은 자기 영혼을 경히 여긴다. 가볍게 여긴다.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남의 충고 이야기가 아니라 생명과 관계되는 하나님의 훈계하고 연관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의 결론이 그런 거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훈계라는 말을 또 하죠. 그러니까 지혜가 훈계하는 것, 어떤 것을 훈계하느냐면 여호와를 경외하도록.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사는 것이 그 지혜의 훈계를 잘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 결과가 생명이다 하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여기서 겸손이 나오는 것은 앞에서 훈계를 싫어하고 지식을 달게 받지, 견책을 달게 받지 않는 사람들이 교만한 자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겸손히 그 훈계를 잘 따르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결국은 존귀한 자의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린 거예요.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인데 이렇게 쭉 보면은 어, 십구 절에 게으른 자와 정직한 자를 대조하고 이십 절 이하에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를 대조를 하면서 어, 이 의논 어, 또는 지략하고 남에게 잘 듣는 이야기를 해서 이것이 하나님과 관계되는 위로 향한 생명의 길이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전체가 하나님과 연결해서 그 말씀과 훈계와 지혜와 지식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한 겁니다. 그것이 어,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고 존귀한 삶을 사는 것이다. 그런 사람은 자기 말을 할 때도 함부로 하지 않고 어, 신중하게 하고 남의 말도 특히 하나님의 말씀 잘 듣고 새기는 사람이다. 그리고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에 여호와께서 미워하는 자와 여호와께서 보호하는 자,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우리의 삶을 이런 기준에 의해서 살펴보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자, 위로부터 난 생명의 길로 걸어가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게으른 자와 정직한 자, 또 부정직한 자와 부지런한 자를 비교를 하면서 우리의 삶의 길을 인도해 주셨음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와 그 말씀을 잘 듣고 새기며 위로 향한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미워하는 교만한 자 또는 어, 악한 꾀에서 나오는 말과 행동을 하는 자를 이제 어, 그런 삶을 떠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며 복주시는 선한 말을 하며 또 하나님과 함께 경외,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말씀 앞에 마음을 열고 겸손히 듣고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할 때도 주님의 뜻을 잘 새기고 반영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올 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